유출 논란 연대 수시 논술에 53% 몰려 내신 약한 수험생들 사활. 뉴시스 신문. 종로학원 2025 수시 모집 논술 전형 현황 살펴보니 서울 주요 9개 대학 전체 수시 지원자 55.7% 집중. 수시 선발 18.9% 불과 매년 수백 대 1 경쟁 보여. 공정성 논란의 폐지. 손쉬운 대책 나올까 우려. 12일 오전 서울 서대문구 연세대학교에서 수험생들이 수시모집 논술 시험을 마친 후 시험장을 나서고 있다. 2024.10 12. 서울 뉴시스. 최근 공정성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는 연세대 논술 전형의 이 대학 수시 모집 지원자 절반 이상이 집중된 것으로 나타났다. 연세대는 논술로 수시 전체 모집 인원 20%에 못 미치는 신입생을 뽑는다. 논술은 내신이 좋지 않은 수험생들이 주요 대학에 갈 수 있는 마지막 통로로 여겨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다. 20일 종로학원이 낸 2025학년도 대입 수시 모집 논술 전형 현황 자료를 보면 연세대 논술 전형에는 이 학교 수시 모집 지원자 전체 52.5%가 지원한 상태다. 연세대 수시 지원자는 총 33,856명인데 논술에만 17,758명이 몰렸다. 이번 수시 모집 선발 인원의 18.1% 1,964명 중 355명을 놓고 겨루는 것이다. 논술보다 더 많은 인원을 뽑는 학생부종합 전형학종과 학생부교과 전형교과의 지원자 비중은 각각 31.0% 1만 501명, 13.0% 4,409명에 그친다. 학종과 교과에서 각각 47.9% 940명, 26.0% 511명을 뽑는다. 다른 대학들도 상황은 마찬가지다. 연세대를 비롯해 고려대, 성균관, 대서강대, 한양대, 중앙대, 경희대, 한국외대, 이화여대 등 이른바 서울 주요 대학 9곳의 논술 지원자는 전체 55.7% 21만 5,385명다. 이들 9곳은 논술로 수시 전체 18.9% 1만 4,723명 중 2,790명을 뽑는데 지원자는 과반수가 몰린 것이다. 논술 전형을 운영하는 서울 지역 전체 대학 27곳에서는 수시 총 모집 인원의 19.1% 6,257명을 선발하는 반면 지원자는 전체 47.6% 35만 9,015명을 차지했다. 가천대, 아주대 등 경인권 16곳은 논술로 23.3% 4,267명을 뽑는다. 지원자는 41.9% 13만 4,236명에 이른다. 경북대, 부산대, 연세대 미래 등 비수도권 대학 7곳에서도 논술로 수시 모집 전체 17.0% 1,686명을 선발하지만 전체 지원자의 25.1% 26,114명가 쏠려 있다. 물론 한 대학에 2장 이상 원서를 쓴 수험생도 있을 수 있다. 전형별 중복 지원을 열어둔 대학도 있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관심이 높다는 건 분명해 보인다. 이런 쏠림 현상은 올해만 있는 일이 아니다. 수시 논술은 일부 대학에서 매년 수백 대 1의 기록적 경쟁률을 보인다. 학종은 고등학교 재학 시절 활동, 교과는 내신 성적을 따진다. 반면 논술은 시험 한 번만 잘 보면 합격할 수 있어 부담이 덜하다는 점이 원인으로 꼽힌다. 논술에서 대학 수학능력시험 수능 성적으로 최저 학력 기준을 건 대학도 많지만 이번 연세대처럼 논술 성적 100%로만 당락을 가르는 경우도 적지 않다. 임성호 종로학원 대표는 학교 내신이 불리한 수험생들은 논술 전형을 수시에서 주요 대학에 합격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로 인식한다며 정시에서도 수능으로 합격이 어렵다고 여기면 논술에 지원한다고 설명했다. 임 대표는 최근 논란으로 논술을 없애거나 축소해야 한다는 식의 손쉬운 대책이 나올까 우려된다며 단순히 돈벌이로 보지 말고 내신이 좋지 않은 학생들의 돌파구가 없어진다는 점을 고려해야 한다고 말했다. 연세대 수시모집 논술 전형의 공정성 논란에 대해 정부와 대학들의 보다 신중한 접근을 주문한 것으로 풀이된다. 한편 지난 12일 연세대에서는 수시 논술 전형 자연계 고사장 한 곳에서 감독관 착각으로 문제지가 시험 시작 1시간여 전에 배부됐다가 회수되는 일이 빚어졌다. 이후 수험생 커뮤니티에서는 논술 문제가 사전에 유출돼 시험 공정성이 훼손됐다는 의혹이 일었다. 연세대는 사전 유출 의혹을 부인했으나 논란이 계속되면서 윤석열 대통령까지 나서 교육부에 대응을 지시했다. 같은 날 문제를 유출한 것으로 의심되는 수험생 2명과 신원이 파악되지 않은 4명 등 6명을 경찰에 고발하고 이튿날 공정성 훼손 여부에 대해 수사 의뢰했다. 그러나 수험생들은 연세대를 상대로 재시험을 해야 한다며 집단 소송을 준비하고 있고 문제지를 시험 시작 전에 받은 고사장의 일부 수험생이 다른 고사장 수험생에게 문제를 사전에 전달했다는 증언도 나왔다. 세종뉴시스.